니까 왜 안 나가죠? 아, 뭐야, 나 이때까지 A 누르고 있었냐? 왠지 클릭이 안 된다 했더라. 아하하, 왠지 클릭이 안 된다 했어. 이때까지 A 누르고 있었네. 에이. 어? 나 이건 안 봤는데. 어머나 세상에. 음. 빨간 노트? 이건데. 오케이. 어, 뭐야? <clears throat> 같이 풀이해가는 건 좋은데 명령할조로 얘기하면 좀 기분이 안 좋습니다. 같이 풀이하는 건 좋은데 어, 자신에게 이렇게 훈계라고 하죠. 훈수질하면 뒤집니다. <laughs> 자, 몇 시야? 혀우. 다섯 시네. 얘 일로 나갈 수 있을까? 잠겼다. 여기 뭐 있을까? 잠겼다. 다 잠겨버렸다.
다섯 시 반에 어디가 열린댔지? <clears throat> 없는데? 지금 십칠 시라고 한 거잖아, 그럼 지금. 십칠 시를 가리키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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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있니? 아, 잠겼네. 띠리롱. 띠로링. 들어갈 수 있는데 화장실밖에 없나? 남자 화장실이 너무 없는데? 그냥 여자 화장실만 만들기 그래서 남자 화장실 그냥 같이 만든 건가? 어, 너무 없는데? 어? 뭐야? 뭐야 이거 문 열어! 밖에 대체 누구야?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휴지? 그거 말고 다른 거 줘. 아무것도 필요 없다. 아니 뭐 헛소리 하는 거야. 누가 지금 휴지 달래? 그것보다 날 여기서 나가게 해줄 수 없어? 아 뭐야, 싱겁기는 그냥 이펙, 이, 이벤트인가? 자라고? <laughs> 뭐 소우야? 어? 쿠이? 하늘! 우리 쿠인 제일 멋있어. 아, 에, 에. 어디 간 거지? 너 이 새끼, 너지 심심이. 아니네. 어, 여기 있다. 휴, 여기 있었구나, 쿠이. 뭐야, 나 없는 동안 무슨 일 있었어? 지금 뭐 보고 있는 거야? 쿠이? 응? 엑스에스 중학교 앞에서 트럭이 학생을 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상 네 명, 사망 한 명이며 구체적인 사고 원인은 원 현재 조사 중입니다. 김라임 뉴스. 방과 후 아직 하교하지 않은 학생은 다음 문제에 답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당신에겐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나요? 게시판에 일 년 전에 신문 스크랩이 붙어있다. 그럼 읽어봐, 이 새끼야. 왜 더 느려진 것 같지 않아? 세이브 할게요. 어, 뭐야? 두 번째 문제. 그 소중한 사람들은 죽었나요? 어? 네, 방금이요. 당신은 들었나요? 희망의 벨소리를. 어, 오른쪽 길이 없어졌어요.
여보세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갑자기 입창정이 나와서 여보세요를 부르는 거임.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죄송. 안 죽고 나가냐? 그냥 가네. 어, 뭐야? 어? 설마. 왜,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어, 마지막 문제? 뭐야? 당신도 이미 죽었나요? 아이씨. 날 놀려? <laughs> 감히 날 놀려? 아, 내가 깜짝 놀라서 백무빙 쳤는데 나가져가지고 죽었어. 그러니까 들어갔다가 백무빙 쳐가지고 나왔는데 <laughs> 죽었어. 만약 네가 정말 바란다면 떠나. 보라색 선이 그려진 비상 통로를 따라서. 그러면 익숙한 시계탑을 가게 될 거야. 도착할 때까지 절대 뒤돌아보지 마. 아, 뒤돌아봐서 죽었네요, 그럼 제가. 뒤는 안 돌아봐도! 어, 이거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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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 장, 장난, 장, 장난이었어요. 어, 타이밍 너무 맞지. 내가 딱, 어! 타이밍, 뭐야? 타이밍이 맞은 거야? <laughs> 뭐야? 왼쪽 볼 때마다 저래. 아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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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어딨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뭐야, 뭐야. 너, 네 잘못이야. 아! 아! 다 네 잘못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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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타치! 아! 츠쿠요미 안녕? 아! 아! 안녕! 어, 아까 걔 아니야? 키티?
그날 이후 나의 정신세계는 무너졌다. 너무나 간단하게 무너져버렸다. 그 애는 말했었다. 만약 계속 그런 표정만 짓고 있다면 절대 친구들을 사귀지 못할 거야. 흠, 무슨 상관이람? 웃기는 녀석이야 진짜. 그런 조언 따위 해봤자 아무 의미도 없어. 난 그렇게 생각하며 그의 말에 대꾸도 하지 않았다. 여전히 가발을 쓰고 교복도 입지 않을 채로. 가발? 모발 모발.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다. <clears throat> 어? 무사히 빠져나온 건가? 아 진짜 결말 너무 궁금하네. 휴, 다행이다. 쿠이 괜찮아? 보안이 별 문제 없어 보이네. 근데 말이야, 아까 내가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처럼 또 갑자기 말도 없이 사라져버리면 안 돼. 얼마나 걱정했다고. 어깨 겁나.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여긴 온통 회색 전신, 천지네. 와, 나 아직도 있네. 극혐이잖아. <laughs> 나 마지막 챕터인 줄 알았다고. 이게 진짜 마지막이겠죠? 머리카락이 마치 나뭇잎, 나뭇가지처럼 생긴 소녀의 석상이 로비 중앙에 서 있다. 잠겨있다. 어, 드디어 대시 쓸 수 있어요. 아, 기모띠. 석고소녀. 안녕? 언니 오빠들? 아, 안녕? 넌. 호호호! 여기 도대체 둘 다 알고 있지? 여긴 색깔이 없는 곳이야. 확실히 그렇지. 근데 우린 있는데? 재미없지. 단조롭지. 이곳은 공기마저도 무미건조한 곳이야. 그렇지만 이곳 어딘가에 색깔을 갖고 있는 존재가 있어. 유일하게 딱 하나뿐인. 그건 바로 이곳을 나갈 수 있는 열쇠. 만약 두 사람이 그걸 찾아내서 나한테 준다면 아마 이곳을 나갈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걸 찾아다 달란 말이지. 호호호! 귀찮겠지만 말이야. 찾다가 혹시 문제가 생기면 나한테 찾아와. 지금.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가 색이 있잖아. 근데 물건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색이 있는데. 이거 뭔가 게임이 마녀의 집 비슷한 것 같아. 이 앞으로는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럼 따로 가면 되잖아. 왜 같이, 굳이 같이 들어가? 이 앞으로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어. 한 명만 들어가면 되잖아. 아, 양쪽 다 무한 반복되는 통로인 것 같네. 쪽지에 적힌 대로라면 양쪽 통로 다 한 명씩만 갈 수 있겠지? 이렇게 된 이상 이걸 써먹어야겠군. 자, 받아, 큐야. 무전기? 너 뭐하는 새끼냐? 학교에 무, 무전기가 있어?
지금부터 무전기를 사용하면 각각 예안과 큐, 쿠이의 시장으로 전환됩니다. 아. 단 전환하게 되면 통로 입구로 가, 강제 이동됩니다. 아, 이거 사료의 천사처럼 협동 게임인 것 같은데. 런님, 어, 뭐야? 아, 미친. 미친. 개색. 아유. 오케이. 아, 까비, 아! 눈치, 눈치 깠는데. 아! 아니냐? 저기서 저기였구나. 내가 착각했네. 자세히 보니 뭔가 버튼 같은 게 튀어나와 있다. 누른다. 어딘가에 문이 열린 것 같다. 그림자 소년, 오늘 날씨 진짜 안 좋네. 참 족같죠? 너 보니까 굉장히 한가로워 보이는데 내 간식거리 좀 찾아다 줄래? 물론 답례는 해줄게. 그럼 어서 찾아와. 여기는 다 갑질 무는 자네. 잠겨있다. 바꿔야겠는데? 무전기 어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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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용한다. 그러니까 저 버튼으로 인해서 여기가 뭔가 풀렸겠죠? 가만히 있자. 보니까 입구 쪽에서 무적, 무전기 강도가 가장 좋은 것 같군. 엥? 아, 제가 버튼 눌러서 여기, 여기 문이 열렸네. 액자 밑에 조그만 글씨로 어우! 액자 조그만 글씨로 오! 십! 뭔가 걸려있던 자리 밑에 조그만 글씨로 십사라고 써져 있다. 아무리 봐도 없어. 아무리 봐도 없어. 내 그림. 응? 누가 봐도 이거 넌 거 같은데?
아, 뭔가 그런 식으로 슬래시하고 하니까 내 킬덱 같잖아. 영 킬 오 데스 십오 씨 같잖아. <laughs> 아, <laughs> 아씨. 야, 이걸 보면 되는데 내가, 난 그냥 내, 내 감으로 맞춘 거야, 그냥? 잠겨있다. 이걸 풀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근데 뭐 한 게 없어가지고. 어, 깜짝아. 아, 나 의자 이거 풀어놨구나. 아, 뒤로 갑자기 확 젖혀가지고 깜짝 놀랐네. 나이. 어, 어, 똑똑해. 그래, 없어. 그럼 여기에 얘를 걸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림을 쟤한테 간식 준 다음에 그걸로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나가자. 말 잘하는 법이란 책이 꽂혀있다. <clears throat> 왜 그러십니까? 그렇게 정색하고 쳐다보지 마십시오. 마침 잘, 재밌는 게임을 하나 해볼까 하는데 어때요? 네네, 관심 없어요. 수고요. 관심 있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빨강 플러스 노장 플러스 파랑 플러스 초록으로 이루어진 색깔입니다. 과연 무슨 색일까요? 야, 이 개 같은 새끼야, 이게 뭔, 뭔 논리야! 빨간, 노랑, 파랑, 초록으로 이루어진 색입니다. 과연 무슨 색일까요? 모르겠다면 다른 책을 참고해도 됩니다. 오케이. 책상에 색책 관련 서적이 꽂혀있다. 어, 그래? 희미한 검정색이래요. 뭐야? 회색이네. 정답! 똑똑한 분이시로군요. 자, 그럼 상품을 드리지요. 그림 조각 얻었습니다. 아, 조각을 또 얻고 다녀야 되는구나. 자, 아직도 왜 반짝거려?
이 방의 오른쪽 아래 어딘가에 쿠키 하나가 있다고? 그 특, 특이한 놈이라고? 어. 오키도키요. 어, 뭐야? 엥? <laughs> 몰랐는걸? 나 그냥 여기서 오른쪽 누른 다음에 모르고 그냥 제트 눌렀는데 뭘 주웠어. <laughs> 개운빨, 운빨, 존망게임. 바닥을 잘 봐야 되네. 잠겨있는데? 잠겨있는데요? 나와, 이 새끼야. 안되네. 그림을 더 찾아야 되나? 아, 투명한 쿠키. 흠, 맛있군. 잘했어, 잘했어. 특급 칭찬해줄게. 답네? 아, 깜빡할 뻔했네. 자, 받아. 그림 조각 얻었다. 그렇게 좋은 보상은 아니지만 네가 꼭 필요한 물건이면 틀림없을 거야. 뭐 글쎄, 왜지? 근데 이거 어떻게 단, 이거 어떻게 전달해줘? 아, 그냥 같이 돼 있는 건가? 세 개로 돼 있네요. 그럼 하나 어디지? 딱 봐도 네 개 아닐까? 비지엠 나쁘지 않다, 그지? 근데 알려줘. 하나는 못 가.
어, 땅바닥 안 보이는데 나는? 음. 알려준다며! 양치기 소년아! 그 방 하나 바닥 이상하다고? 뭐야? 왜 이렇게 능력자들 많아? 대단한걸? 어디 바닥 말하는 거야? 미로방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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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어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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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이거지? 오케이! 야, 이걸 어떻게 보냐? 저거 어떻게 봐? 그거 너무하네. 찾았어, 이년아. 아, 뭐야, 더 찾아야 돼? 붙여야 된다는 소린가? 야, 붙여줘. 아, 미친, 뭐 어쩌라고. 몇 파츠야? 내가 눌러야 되나? 안 되는데?
백사원이 그것도 보지 않았나? 그 뭐지? 낙서군? 그거 공간 뒤에 기둥 있어요. <laughs> 기둥 뒤에 공간 있어요, 그거. <laughs> 김라임 유튜브에서 낙서군 치시면 나옵니다. 그거 확인하시면 뭔지 알 거예요. 김라임 유튜브 구독! 생각보다 개꿀잼 영상 개 많다는 거 안 비밀. 아, 뭐야. 아, 이 게임 다 좋은데 뭔가 힌트가 되게 애매해. 정확히 몇 장을 모으라는 얘기도 없고. 여섯 장인가? 어이씨. 남이 만든 영상 봤어? <laughs> 아, 아. 이번에 조회수 빨리 올라가서 좀 좋았어. 어, 뭐야. 그게? 그림 있는 방 나오자마자 밑에서 두 번째 타일이 있어요. 허, 미친. 아, 내가 창모드가 아니, 내가 지금 창모드긴 하거든, 아까부터. 근데. 아, 얘로 하면 안 되잖아. 근데 난 전체 모드 해도 모를 것 같아. 그림 있는 방 나오자마자 밑에서 두 번째? 밑에서. 어, 여기! 됐다. 와, 이거 거의 뭐, 공략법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거 네가 샀던 그림이니? 시청자의 눈으로 봐라. 유요와타케 뜨쿠로에! <laughs> 맞아, 맞아. 다 갈갈이 찢겨버렸네. 그래도 찾아줘서 고마워. 어딘가에 방 구조가 바뀐 것 같다. 왠지 여기 방의 구조가 바뀌었을 것 같아요. 아니네. 넌 죄가 있어. 너의 죄는 두 글자로 이루어져 있어. 겉은 태양처럼 따스해 보이지만 사실 몸에 피를 뒤적인 쓴 인간이지. 넌 사지가 찢기는 벌을 받아 마땅해. 넌 그녀와 같은 벌을 받아야 해. 넌 너의 죄가 뭔지 알고 있어? 넌 죄가 있어. 뭐야. <clears throat> 분노. 열어볼까요? 네.
네 죄는 이 상자에 담겨 있었어. 그런데 부숴버렸으니 벌을 받아야겠어. 저 세이브 안 했는데. 씨발. 안 돼, 느낌을 죽어! 어? 아니, 뭐지? 나 한 번에 맞힌 건가? 뭐지? 뭐지? 어? 나 한 번에 맞춘 건가? 세 명 중에 누군가는 거짓말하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죽은 상태야. 자, 각각 골라봐. 죽은 사람 누구일까? 그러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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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자가 쫓아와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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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었어. 다 죽었지. A는 죽었어. 난 그 애가 죽는 걸 봤어. 나랑 B는 죽지 않았어. 응?